네, 안녕하세요. 2월 19일 일요일 야간 축구 준비를 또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오늘 그 낮게임은 일본 축구하고 국내 축구가 좀 고배당 좀 맞추기가 힘든 약간 결과로. 근데 나는 왜 수원만 사면 그 전반 10분에 항상 퇴장이 나오는지 모르겠. <laughs> 에? 아니 수원만 사면 전반 10분에 퇴장이 나와 항상. 다음에 또 사볼까? 아니 근데 수원이 바뀐 게 없는 것 같아. 박건하 감독, 그 감독을 바꿔야 되는데, 아니 그 용병 선수 둘도 왜 그 90분 다 돼가지고 집어넣는지 모르겠네. 예? 그러니까 난 박건하 그 감독을 보면은 감독을 아무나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 감독을 왜 안 바꾸는지 모르겠네. 난 <laughs> 작년에 성적이 잘 난 것도 아니잖아. 예? 작년에 성적이 좋은 것도 아닌데 난 이해가 안 가. 삼성이 돈이 없는 구단도 아니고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예. 예전에 제가 삼성을 한번 크게 산 적 한번 있는데 그때도 전반 10분에 퇴장. 정확하게 근데 다 전반 10분이었어. 예, 그때도 전반 10분이었어요. 그때 100, 성이 100 누구였어요. 예, 그 선수 지금 없는 것 같은데. 하여간 수원은 4대가 안 맞는 팀이었는데 제가 한번 개막식이라서 한번 숟가락 하나 얹어봤는데 여지없네. 예. 아니 왜 그러냐면 보통 시즌이 개막이 되면 그 전 리그에서 좀 부진한 팀들이 잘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인천도 어떻게 보면, 근데 인천을 왜 수원을 샀냐면 인천이 약간 수원팀한테 약간 눌리고 들어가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수원을 한번 사본 건데, 아, 근데 국내 리그는 하고 싶은 생각이 좀 들진 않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 아스날 게임서부터 한번 시작을. 근데 왜 내가 사기만 하면 퇴장이 나오지? 그것도 희한한 팀이네. 그죠? 예, 다음에 한번 또 사볼까? 다음 주에 한번 수원을 한번 또 사볼까? 또 퇴장 나올 수가 있잖아. 아스날은 브렌트퍼고 이제 전 게임에 브렌트퍼한테 아스날이 작살이 나가지고 저는 이거 1대0으로 이길 것 같진 않아. 한 두 골 차로. 브렌트퍼가 먼저 게임에 아스날을 작살을 냈어요. 그래서 아스날이 분명히 이건 복수는 하는데 한 골 차가 나오냐 두 골 차가 나오냐인데, 저는 아스날 두 골 차로 한번 보겠습니다. 홈에서는 아무래도 아스날이 좀 잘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 선수도 이렇게 이제 오바메양 선수가 없는 게 이제 득이 될지 실이 될지 이번 게임을 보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리버풀하고 노리치는 이제 마이너스 2.5를 줬는데 마이너스 2.0이죠. 근데 리버풀이 공수가 지금 괜찮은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뭐 특별하게 결장 선수도 다 돌아왔기 때문에 노리치는 리버풀한테 좀 90분 내내 끌려다니는 게임을 할 가능성이 많다, 원정에서는. 그래서 이 마이너스 3, 그러니까 2.5는 맞는 것 2.0은 맞는 것 같아서 3대 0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시티 토트넘은 이건 그냥 오바로 한번 사볼게요. 오바. 예. 토트넘 수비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또 맨시티도 토트넘한테 골을 잘 먹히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대1 스코어 정도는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3대2나 3대1, 4대1 정도? 토트넘이 지더라도 골은 넣고 지지 않을까 싶네요. 약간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 이건 아싸리 맨시티 핸디를 사는 것보다는 토트넘이 또 이게 느닷없이 못하다가 갑자기 또 이상한 팀이 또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오늘 그런 결과도 초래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핸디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핸디. 카디스하고 헤타페는 그냥 이런 배당은 오바를 한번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언더가 나오더라도 지금 카디스가 뭐 수비만 하진 않거든요. 최근에 경기력을 보면 수비만 하진 않기 때문에 헤타페도 지금 공격력이 좀 살아나고 있고, 나는 이게 카디스가 그냥 물러날 수 있는 게임은 아니라 이제 한번 밀어붙일 것 같아서. 근데 이제 카디스가 먼저 골을 넣으면은 헤타페가 추가골을 넣을 수 있느냐 없느냐도 문제가 되지만 헤타페가 먼저 넣는 게 좋아요. 이게 오버가 나오려면 헤타페가 먼저 넣는 게 왜 좋냐면 카디스가 이제 수비를 어느 정도 하지 않고 공격을 한단 말이야. 그럼 헤타페가 넣든가 카디스가 넣는 경우가 생기면 1대1이나 2대0이 나오면 후반에 가서 한번 한 골을 바라볼 수가 있다. 아무래도 카디스 쪽에 한 골은 넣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볼 때는 두 골을 어디서 넣느냐가 문제인데, 이게 오버를 딱 보면 카디스가 근데 먼저 넣으면 오버 확률이 좀 떨어지고 헤타페가 먼저 넣으면 오버 확률이 좀 높아지는 거죠. 어차피 고배당은 이런 게 하나 들어가야 됩니다. 살레르니하고 AC 밀란은 AC 밀란 쪽으로 한번 보겠고요. 살레르니는 올해는 카디스나 살레르니는 아둥바둥 발버둥은 치겠지만 좀 힘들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뉴캐슬이나 이런 팀들 있잖아요. 이런 팀들은 이제 강등권에서 이제 강등을 안 당할 확률이 높지만 왓포드나 살레르니나 카디스 이런 팀들은 아예 투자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그 선수 가지고 계속 돌리기 때문에 이거는 뭐 AC 밀란이 특별하게 저기 하지 않는 이상은 이건 두 골 차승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게임 같아요. 살레르니가 물론 수비적으로 90분 동안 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솔직히 90분이라는 시간이 상당히 긴 시간이거든. 약팀들이 수비로 한 골도 안 먹기는 웬만한 수비력으로는 버티기 힘들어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카디스가 그걸 잘했는데 이제 그것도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 90분 동안 버티는 것도. 레알과 알라베스도 레알 마드리드, 벤제마가 돌아온 레알 마드리드를 한번 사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낭뚜와 이제 파리 생제르맹은 파리를 사는 게 맞다고 봅니다. 낭뚜가 물론 이제 전정 게임에 한번 이겼는데, 근데 파리가 어쩌다 한번 지는 거지 계속 지진 않거든요, 이런 팀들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최근 파리보다 좋은 선수를 가지고 있는 팀은 없어요. 맨시티도 솔직히 얘기해서는 파리보다는 좀 나는 스쿼드 자체가 나는 파리가 좀 제일 좋다고 봅니다. 일단은 누가 빠지더라도 메꾸어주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이 먹은 또 메시나 라모스 선수도 또 힘을 보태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신구조화가 제일 잘 이루어지고 있는 팀이 나는 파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마감을 짓겠고요. 멤버십은 아마 이 중에서 세 팀 내지 두 팀으로 제가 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야간은 이런 국내 지금 일본 축구나 국내 리그처럼 결과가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기대를 해보시자고요. 어차피 근데 관전용 배팅이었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난 오늘 근데 가시와 레이솔은 딱 눈에 보였는데 <clears throat> 가시와 레이솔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시와 레이솔하고 짝을 제가 수원을 선택했거든. 수원. 근데 짝을 좀 잘 선택했으면 좋았을 거 그랬어요. 짝을 좀 잘못 선택하는 게 아닌가. 아마 오늘 울산이랑 수원 쪽을 마킹하신 분들이 좀 많다고 봐요, 저는.
아무튼 그 국내 리그는 럭비공인 거는 이제 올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선수 보강이고 선수가 그 용병 선수는 왜 90분에 넣는지를 모르, 85분에 넣는 그 전략은 뭐예요, 그게? <laughs> 나 참. 아예 50, 60분에 넣든가 30분이라도 좀 뛰게 해주든가. 젊은 선수인데, 예? 삼성에 그로잉 선수고 젊은 선수인데 그 시간에 넣는 이유를 모르겠네. 예. 그래서 아무튼 그 K리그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딱 하는 거 보니까 작년하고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수원 삼성 하는 스타일도 작년하고 변한 게 하나도 없고, 보통 작년에 안 좋았던 팀들이 개막하면 변화가 일어나거든. 감독이 안 변하니, 감독이 관두질 않으니까 감독이고 바뀌어야 되거든. 그래서 예. 그래서 아주 머리 아프네요. 내일 제주하고 그런 팀들도 그럴라는지 참 궁금하긴 하네. <laughs> 근데 제주는 올해 좀 괜찮을 것 같긴 하던데. 근데 난 좀 국내 리그를 일단 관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국내 리그는 일본 리그도 좀, 예, 될 수 있으면 좀 관전을 하고 나중에 좀 5라운드까지 가서 배팅을 하든가 아니면 고배당으로 살살 하든가 그런 방법을 써야지, 이게 돈을 걸기에는 돈 10,000원 20,000원 해서 내가 다행이지. 에이, 저런 데다가 돈 개막하는 데다가 돈 걸었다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일단 마치겠고요. 멤버십은 2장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만약에 멤버십이 또 빗나간다 그러면, 예, 한번 저기 분노뱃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